네, 양승한 목사님 축하드립니다. 음, 제가 오늘 이렇게 뵈니까요, 좋은 달란트가 있으시더라고요.
아멘.
찬양이 나오니까 서서 손을 들고 이렇게 찬양을 하시더라고요. 그것도 은혜가 많으셔가지고 많은 성도들에게 큰 위로가 되시는 목사님이신 것 같아서 너무 기뻤습니다.
아멘.
그리고 설교하실 때도 일어서셔가지고 손을 들면서 찬양하는 마음으로 설교하시기 때문에 큰 기적과 표적이 나타날 것을 생각하니까 너무 기쁩니다.
아멘.
그리고 정말 그런 달란트가 있다는 게 정말 너무 귀한 것 같습니다.
아멘.
저는 그 오늘 조성우 선교사님이랑 이렇게 만날 때마다 제가 계속 돈으로도 못 가요. 그걸 자꾸 따라하게 돼요. 계속 그런 상황이 됩니다. 왜냐면 저분이 계속 그렇게 하자고 자꾸 말씀하시기 때문에. 그래서 조성우 선교사님이 있는 곳에서는 계속 저는 돈으로도 못 가요. 그 율동을 해야 되고. 그리고 또 대표 총회장님 강영준 목사님 있으면 계속 저는 박수를 쳐야 돼요. 그러니까 그런 달란트가 있는 곳에는 그런 역사가 나타납니다.
아멘.
강영준 대표 총회장님 있는 곳에는 계속 박수를 쳐야 되고, 우리 또 조성우 선교사님 있는 곳에는 돈으로 못 가요. 자꾸 선포해야 되고 율동을 해야 되고, 그런 것처럼 우리 양승환 목사님 계신 곳에는 치료가 있고 은혜가 있고 기적이 있습니다. 귀한 목회자를 세우신 주님께 감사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